복합기에서 복사하기 전 복사 농도, 용지 크기, 매수 등을 확인해주세요. 몇 초의 투자로 낭비되는 소모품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확인하기 번거롭다면 복합기 패널에 있는 C 버튼을 눌러주세요. 즉시 초기 세팅 값으로 설정됩니다. 먼저 피더에 복사할 원고를 올려놓습니다. 복사에서 기타 기능 N on one을 누른 다음 용지 개수 선택 및 레이아웃 순서를 설정합니다. 설정을 마치면 확인, 닫기, 그리고 시작을 눌러주세요. 네 장의 문서가 한 장으로 축소 복사되었습니다. 스캔하고 송신을 누르고 주소록에서 이메일을 선택, 그리고 확인, 닫기 후 시작을 누르면 스캔 전송이 완료됩니다. 출력된 문서로 전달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스캔 기능을 통해 낭비되는 소모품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. 짙은 배경의 문서는 배경이 옅은 문서에 비해 많은 양의 토너가 사용되는데요. 이럴 때 음양 반전 기능을 활용하면 낭비되는 토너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먼저 피더에 복사할 원고를 올려놓습니다. 복사에서 기타 기능, 음양 반전을 선택하고 시작을 눌러주세요. 배경이 있는 복사 시 원본의 느낌을 그대로 살릴 필요가 없다면 음양 반전 기능을 사용해주세요. 원본을 그대로 복사하는 것보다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낭비되는 토너를 줄일 수 있습니다.